네. 하나, 둘, 셋. 지금 배양 괜찮죠? 센터도 피했고. 네. 표정을 잘 지으신. 네. 오케이, 오케이, 조금 더 밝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손 조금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오케이. 네. 오케이. 다시 하나, 둘, 하트.
고객 서비스란 친절한 미소라고 생각합니다.
첫째도 두 번째도 친절함이라고 생각합니다.
고객과 직원이 함께 기분 좋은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.
서로에 대한 신뢰다.
고객에 대한 신뢰입니다. <laughs>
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웃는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.
정확하게 서비스로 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최대한 진정성 있게 고객을 대하려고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겠습니다.
친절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첫째도 친절, 두 번째도 친절, 마지막까지 친절.
매뉴얼 정비대로 수리를 해서 내보냈을 때 뭐 감동하시는 모습 봤을 때 너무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.
제가 첫 근무할 때 고객님께서 지갑을 잃어버리셨어요. 분실물을 찾아주는 과정에서 고객님께서 잊지 못할 또 저의 감사 편지를 써주셔서
휠체어를 탄 어머님과 초등학생 자녀가 와서 고객님을 안내해주고 서비스를 해드렸는데 직원분이 친절하게 다가와주고 고생해주셨다고 글을 남겨주셨던 기억이 납니다.
제가 생각하는 케이에스큐아이란 고객의 마음의 소리를 숫자로 대변한 것이다.
기업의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.
고객의 진심을 전달하는 소중한 메신저라 생각합니다.
기업 성장의 바로미터다.
대한민국 서비스의 기준이다.
대한민국의 서비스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.
고객과
기업이
함께하는
한국 산업의
한국 산업의
서비스 발전을
진심으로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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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원합니다.
케이에스큐아이, 케이에스큐아이, 케이에스큐아이 화이팅!